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피부 보습과 영양을 책임지는 담테라 호호바 오일 2개 14,200원으로 만나보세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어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유이크 바이옴 베리어 크림 미스트. 촉촉함이 샘솟는 피부를 위한 선택. 지금 15% 할인된 19,500원에 만나보세요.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이 특별한 미스트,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제주 청귤의 싱그러움을 담은 뷰망뜨 클렌징 워터. 촉촉하고 산뜻하게 메이크업을 지워보세요. 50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코리아나 로댕쇼 물광 미스트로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 광채를 더해보세요. 산뜻한 오일프리 타입이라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며 100ml 용량으로 얼굴과 바디에 촉촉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하고 상쾌한 두피 케어를 위한 케라시스 컨디셔너. 쿨링 효과와 단백질 성분으로 두피 비듬을 깨끗하게 관리해줍니다. 산뜻한 clean fresh 향으로 기분 좋은 사용감을 느껴보세요.